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지금 제 얼굴 보이시나요? 이렇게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는데 정말 좋은 차량을 찾아서 우리 고객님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완전히 풀옵션 차량에다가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40만원 취등록세 감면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저공해 2종 차량이라서 주차장도 50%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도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이니까요. 바로 그 차량 만나보러 가실게요. 기아자동차 올뉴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2018년식 69,000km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되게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블랙 색상이에요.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본넷에 조금의 흠집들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 되게 훌륭하고 앞에 전방 카메라, 레이더 판까지 들어가져 있고 앞에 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사고 안개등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앞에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썬팅적인 부분도 깔끔하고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거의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거의 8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휠 보시면 정말 미세한, 여기 정말 미세한 흠집 빼고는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보시면 검은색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후면부 공간 같이 보실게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공간도 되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모터가 이렇게 트렁크 밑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작동은 완벽하게 다 잘 되고 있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보셔도 뭐 깨지거나 흠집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뒤쪽 도어 쪽에 깔끔하지만 이쪽 뒤쪽 도어 쪽에 조금의 문콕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이거 빼고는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빠밤, 시트 브라운 시트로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고요. 관리 상태도 되게 훌륭합니다. 그리고 바닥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이고 도어 쪽에도 보면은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수동 윈도우 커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짠!
카드를 넣어주세요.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너무 조용하고요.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69,915km 탄 차량입니다. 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쭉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버튼, 볼륨 조절 기능, 핸즈프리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편으로 보시면 후측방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 여기 HUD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블랙박스 카메라와 위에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작동은 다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에어컨을 살짝 틀어놨는데 세기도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미디어 버튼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수납 공간부터 시작해서 기어 노브 이렇게 쭉 보시면 너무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관리 상태가 되게 훌륭하고요. 여기 콘솔 박스도 양쪽으로 이렇게 열었을 때 큰 콘솔 박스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양쪽에 열선 시트, 양쪽에 통풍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후속 커튼까지 완벽하게 가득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넓게 잘 빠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도 너무 좋고요. 완전 풀옵션 차량인데다가 차량 외관, 시트 상태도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꼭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나가서 엔진룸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여드리는데 지금 전기 모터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서 소리는 안 들리실 거예요. 근데 이제 엔진으로 이렇게 바뀌었을 때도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정말 땀을 흘리면서 좋은 차량 이렇게 찾아서 올려드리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좋은 매물 찾아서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